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뷔가 2년 연속으로 사운드클라우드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이 된 한국 솔로 아티스트로 기록 수립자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글로벌 음악 공유 서비스 플랫폼 사운드클라우드에서 뷔가 발표한 곡은 풍경과 Winter Bear, 4시와 작년 크리스마스에 발표한 Snow Flower 이렇게 자작곡 4곡과 멤버 제이홉과 같이 부른 커버곡 안아줘, 그리고 생일날 팬들에게 선물했던 아델의 Someone Like You 커버곡 2곡으로 총 6곡인데요. 뷔가 발표한 자작곡 풍경, Winter Bear, 4시 3곡은 모두 6,500만 이상의 스트리밍을 기록하고 있으며 자작곡을 포함한 6곡의 총 스트리밍은 무려 4억 6천만 스트리밍 이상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사운드클라우드에 발표한 곡은 총 스트리밍이 약 14억 6천만으로 뷔는 이 수치의 약 32%를 차지하고 있으며 멤버 중에 가장 높은 지분을 가지고 있어 뷔의 곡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 뷔는 스트리밍으로 가장 많이 들은 방탄소년단 곡 탑10 전체의 스트리밍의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사운드클라우드는 이용자의 취향에 맞는 음악을 자동으로 추천을 해주는데 뷔의 노래들은 이처럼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는 실크처럼 부드럽고 깊은 soulful한 뷔의 보컬과 싱어송라이터로 힐링을 주제로 한 독자적인 음악 세계를 바탕으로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힘이 시너지를 발휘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Snow Flower는 공개된 이후 전세계 모든 음악 장르 탑 50 차트의 1위와 미국, 영국 사운드클라우드의 동시 1위를 비롯해 Hot and New 차트의 모든 음악 장르에서 무려 일주일가량을 전세계 1위를 싹쓸이하며 사운드클라우드 제왕의 이름에 단연 한몫했습니다. 뷔는 2020년 한 해 사운드클라우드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이 된 솔로 아티스트로서 자작곡인 Sweet Night로 117개국 아이튠즈 1위, 그리고 K-팝 아이돌 직캠 가장 많이 본 1위 등등 다채로운 분야에서 수많은 기록들을 자체 경신하며 worldwide 에이스 BTS 뷔와 hitmaker 김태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뷔입니다. 엄청나죠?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인데요. 뷔의 자작곡인 Winter Bear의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스트리밍 무려 6천만 뷰를 돌파하며 뜨거운 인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뷔의 Winter Bear가 공개가 된 직후 미국 ABC 방송국의 굿모닝 아메리카에서는 Winter Bear의 발표 소식과 함께 뮤직비디오를 소개하기도 했었고, 미국의 인기 라디오 방송국 키스 FM 103.7에서도 뷔의 신곡 소식을 전하며 Winter Bear를 선곡할 만큼 큰 반향을 일으켰었는데요. 한편의 영화와 같은 작품이다 라는 평을 받은 Winter Bear의 뮤직비디오는 뷔가 직접 연출하고 직접 출연까지도 하며 화제가 된 바 있었습니다. 또한 예술적인 영상미로 인해 유수 언론 매체와 전문가들에게 극찬을 받으며 발매 직후 worldwide 실시간 trending 1위에 올랐고 미국, 캐나다, 영국 등등 무려 61개국에서 인기 동영상 상위권에 진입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킨 바 있었습니다. 팬들의 각별한 애정을 보이고 있는 Winter Bear는 지난 2019년 뷔의 생일에 중국 북경 고북수진 드론쇼의 배경음악으로 사용이 되기도 했었고 2020년 생일에는 세계 최고층 두바이의 부르즈 칼리파 LED 쇼와 함께 세계 최대 음악 분수인 두바이 분수의 분수쇼에서도 배경음악으로 등장하기도 하며 전 세계적으로 찾는 명곡이 되었었는데요. 최근 사운드 클라우드에서 1억 3천만 스트리밍을 돌파한 Winter Bear는 최고의 힐링 송으로 각종 방송의 다큐멘터리 등의 배경음악으로 등장하기도 하며 다양한 대중들의 관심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뷔의 Winter Bear 뮤직비디오는 6,080만 조회수를 넘었으며 뷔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좋아요도 440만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뷔의 Winter Bear, 이건 정말 명곡 중에 명곡이죠. 자, 세 번째 소식인데요. 뷔가 눈 뜨자마자 가장 먼저 보고 싶은 남자 아이돌 투표에서 1위에 등극했습니다. 아이돌을 대상으로 다양한 주제를 선정해 투표를 실시하고 있는 최애돌에서는 지난 7일 앱을 통해 눈 뜨면 가장 먼저 보고 싶은 아이돌은 이라는 주제의 투표에서 뷔가 1위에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2월 30일부터 6일까지 진행이 되었던 이번 투표에는 약 10만 8천여 명이 참여를 했으며 뷔는 유일하게 4만 표를 넘겨 4만 304표를 얻으며 1위에 오르게 되었는데요. 이에 팬들은 눈부신 아침 햇살보다 밝게 빛나는 뷔의 잘생긴 외모와 환한 미소를 잠에서 깨고 싶다. 눈을 뜨자마자 본다면 하루가 더욱더 활기차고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냈습니다. 또 팬들은 비현실적인 수려한 외모에 부드러운 목소리의 소유자 뷔가 아침 인사까지 건네게 된다면 늦잠을 자고 싶던 마음도 날려버릴 만큼 아침이 기다려질 것 같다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정말 그럴 것 같습니다. 자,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